네, 안녕하세요. 음, 무법 변호사에서 하재이 역을 맡은 배우 서예지입니다.
네, 저는 무법 변호사에서 봉상필 변호사 역할을 맡은 이준기입니다.
어, 하재이라는 캐릭터는요, 신념을 지키는 원칙주의자 성격이고 밝고 당찬 친구입니다.
네, 어머니의 처참한 죽음을 눈앞에서 목도하고 어, 그 죽음에 관련된 절대 권력과 어, 싸우게 되고 그 복수를 꿈꾸면서 어, 변호사까지 된 어, 그런 친구인데, 이후에 하재이 씨와 함께 어떤 운명의 실타래를 풀어가면서 함께 이렇게 절대 권력과 절대 악과 싸우게 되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 하재이는 어, 어디서나 밝고 당차기 때문에 음, 그런 당당함을 좀 위주로 갖고요. 우선적으로 눈빛이라든지 이제 입가의 미소, 음. 그리고 좁지만 당찬 어깨, 뭐 이런 걸 컨셉으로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쵸?
좁으신가요?
네. <laughs>
상당히 키가 커서 제가 너무 여려 보여요. 네, 오늘 컨셉 뭐, 뭐 서예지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각자 캐릭터에 좀 집중을 해서 하게 된 것 같고요. 어, 결과물이 상당히 만족스러울 정도로 각 캐릭터들이 많이 보여져서 좋은 것 같고요. 아마 포스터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아서 오히려 그 기대가 너무 클까봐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 찍은 그 봉상필의 캐릭터도 어, 정말로 아픔과 슬픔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 절대 권력의 복수를 하기 위한 어떤 그 일종의 똘끼? 음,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여러 표정에서 녹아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목표로 촬영을 했고요.
사실 보여지는 게 기사나 문구는 꼴통 변호사지만 그게 사실은 꼴통이기보다는 당차함이 어, 아니라는 거를 당당하게 내뱉는 음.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정말 정신없는 그런 꼴통이라고 보-, 비춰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외적인 변화, 어, 청순함을 좀 버렸어, 버려야 돼서 이제 십삼 년 만에 머리를 단발로 잘랐고요.
음.
네. <laughs> 그랬고 봉상필 우리 이준기 선배님이랑 같이 이제 액션을 해야 되니까 준기 선배님이랑 잘 맞추려고 좀 계속 소통을 하면서 오빠한테 많이 배웠고 이런 걸 조금 현장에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되게 당차고 무모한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네.
하재이라는 게. 그런 것들이 몸에 점점 배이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옆에서 보면서도 상당히 매번 놀라요.
음. 음. <laughs>
<laughs> 네. 네, 정말 놀라요. 네.
아니, 제이가 그렇게 힘든 거는 없고요. 제이보다 사실 이제 상필이, 어, 이제 준기 오빠가 굉장히 어려운 액션을 많이 소화하시는데 저는 항상 준기 오빠한테 도와달라고, 날 좀 구해달라고 외치는 상황이라 준기 오빠 액션씬을 보면서 굉장히 감탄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 마음이 아프고, 근데도 항상 이렇게 에너지가 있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음. 고마워. 자꾸 구해달라 그래서. <laughs> 저는 액션을 좋아해서, 예, 뭐 예지 씨가 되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지만 좋아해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힘든 건 없고요. 어, 기존에 뭐 제가 전작품들에서도 계속 액션을 해왔었고 이번엔 오히려 이제 좀 그 변호사이면서도 좀 무술을 하는 친구라 예, 좀 현실적인 좀 액션들을 뭘 좀 할 수 있을까 해서 지금 무술 감독님이랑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상당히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 아마 기존에 보던 조금 제 무술 스타일과도 다를 거니까 아마 그런 점들을 좀 관심 깊게 예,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